아, 예, 대표님, 어, 그 말씀하셨던 아주 획기적인 그 남성을 세우는 그런 제품에 대해서 한번 어, 좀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어, 이 아시는 그 회장님과 지인분에게 일단 말씀을 드려서 미팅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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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그 개발한 제품은 어, 천연 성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기에 꼭 필요한 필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가 않습니다. 필 성분이라는 건 제약회사에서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타다나필이나 실데나필 성분을 말을 하는 건데, 그거는 어, 제약회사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고 일반적으로 어, 제약이 아닌 곳에서는 사용하는 것이 불법입니다. 그래서 필 성분이 없는데 발기가 되는 제품을 만드는 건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근데 저희는 그걸 극복하여 어, 필 성분이 없는 상황에서 어, 발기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아, 네네네. 그러면은 그 출시, 출시가 언제쯤 되나요?
아, 출시는 공식적으로 한 십일월쯤이면 공식적으로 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이런 아류작들이, 이런 유사 제품들이 있는데, 일단은 천연 성분이라는 거, 그 다음에 얼굴에 뭐 이런 나타나는 두통이나 홍조 이런 게 전혀 없다는 얘기신가요?
네. 네. 저희 제품은 어, 특징이 어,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네,
천연 제품이고 필 성분이 없기 때문에 두통 홍조라든가 어, 메스꺼움 그리고 어, 알레르기 반응 같은 그런 부작용이 전혀 지금까지 실험을 했을 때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이런 게 주로 그 우리 허브로 이렇게 뭐 어떤 뭐 법제를 한다든지 허브로 만든 건가요? 아니면 기능에, 저기 성분에 대해서는 아직, 어, 아직은 얘기할 수는 없는 거다, 그죠?
음, 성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오픈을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특허 진행도 하고 있고요.
네네. 아, 특허가 진행 중이군요.
네네네네.
아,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임상 자체를 자체 실험을 해서 실험은 아주 많이 했고요.
네네.
거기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능을 다 확인을 했습니다.
야, 부작용이 없다면은 진짜 엄청난 획기적인 어, 제품군이고 엄청 큰 시장이 될 수 있겠네요.
네네네.
아, 그러면은 어, 이 지금 이제 이 프레젠테이션 하는 이유가 우리가 지금 그 제품에 대해서 어, 어떤 메시지를 좀 전달하시고 싶으신 건가요?
지금 이제 그 발기부전 시장 자체가 지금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요.
네.
하나는 제약회사에서 만드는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시장하고, 그리고 기능성 식품이라고 해서 나와 있는 비아노스라든가 일반 이제 광고를 통해서 판매하는 제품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제약회사 만든 거는 병원 처방력이 없으면 받을 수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제품들, 기능성 제품들은 어, 효능이 좀 시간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이 어, 빠른 발기가 가능하고, 그리고 음, 저희 제품을 오래 쓰게 되면 전립선에도 굉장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이것이 그 남성들, 어, 뭐, 어, 일단 발기에도 문제가 되지만, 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도움을 주지만, 거기에다가 남성 전립선, 어, 염이 있거나 전립선에 문제가 있는 분들한테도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얘기네요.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아까 말씀하신 기능성 식품인가요? 약은 아니죠.
네, 약은 아닙니다.
그러면 기능성 식품이라는 거는 뭐, 아, 이거 먹게 되면은 그 지속되는 기간은 며칠 정도?
저희 제품의 이제 장점이 어, 저희가 실험을 했을 때 보통 평균적으로는 삼, 사 일은 기본이었고요.
네. 네네.
어, 혈관 자체가 좀 좋으셨던 분들이 일주일 십 일까지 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야- 우리가 보통 그런 약을 먹으면은 어떤 부작용이나 뭐 이런 반응이 있는데 이거는 식품이니까 그냥 음식 먹듯이 이렇게 그러면은 삼 일에 한 번씩, 사 일에 한 번씩 어, 먹어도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삼 일에 한 번씩이면은 한 달이면은 열 알을 먹게 되는데, 뭐 이렇게 간에 쌓이는 독성이나 이런 게 전혀 없다는 얘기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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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 약도 아니고 기능성 식품이고, 어, 아, 그러면은 이것이 기능성 식품에 대한 허가는 진행 중에 있나요?
네. 네. 저희가 기능성 제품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능성 제품을 하려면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임상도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런데 그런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요.
맞습니다. 예,
저희는 천연 제품이기 때문에 기능성이란 걸 넣는 것보단 그냥 식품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아, 그냥 식품으로 진행.
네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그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거는 어, 약, 어, 뭐 빈속에 먹는다든지 또는 어, 어, 뭐지?
네.
그 먹고 나서 또 기간이 지나서 나타나 뭐 남성의 발기가 나타나는데 이거는 뭐 아무 때나 먹어도 되나요? 아니면 식전에 뭐 식후에 뭐 아, 상관없이 아무 때나 먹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식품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부작용, 그리고 저희 제품의 어, 장점이나 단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 네,
어, 다른 제품들은 이제 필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발기력이 굉장히 빠른 시간에 이루어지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 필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발기하는 시간까지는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시간이 좀 걸리고, 대신 지속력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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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속력이 있고, 어, 이제 필 성분을 많이 섞은 제품들의 단점이 아무 때나 그냥 쉽게 쉽게 그 발기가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저희는 이제 관계할 때 발기력이 극대화되는, 그러니까 자극이 있어야 극대화되는 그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아, 그건, 어, 그런, 그 이벤트 전에, 네다섯 시간 전에 먹고 나서, 이제, 어, 어느 정도 진행을 하면서 자기가 그걸 느낄 수가 있네요.
네.
그 효과를.
아, 그럼요. 아니면 새벽 발기를 통해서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제가 들은 바로는 시중에 나오는 그런 뭐, 뭐 약들은 어, 그렇게 빠른 피를 돌기 때, 돌게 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두통을 자극하고 홍조를 일으키고 또는 그 어떤 치명적인 그런 어, 뭐 예를 들면 심장에 무리를 준다든지 또는 간에 독성을 쌓이게 한다든지 그런 부작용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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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은 이런 걸 많이 먹으면 큰일 난다 라고 했는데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아니니까 믿고 그냥 식품처럼 먹, 먹는데 어, 아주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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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예, 저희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필 성분이 있느냐 없느냐에 그 발기력이 굉장히 많이 좌우가 되거든요.
예,
근데 필 성분이 포함되지 않은 상황에서 발기력이 이렇게 유지가 되고 지속력이 있다는 건 굉장한 기술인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필 성분 때문에, 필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키다 보니까 빠른 발기를 하는 이제 비아 같은 경우 같은 경우 그런 경우가 두통, 홍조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일어납니다.
네, 네,
근데 저희는 그게 혈관을 서서히 확장을 시키다 보니까 그런 부작용이 거의 잘 나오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게 식품이라면 꼭 굳이 삼 일에 한 번씩 안 먹어도 되고, 예를 들면은 전립선에 좀 이상이 있다거나 좀 더 발기가 많이 시원찮은 분들은 오늘 먹고 내일 먹어도 되고, 상관없겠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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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그 제가 좀 당뇨가 있습니다.
아, 네.
당뇨가 있어서 당뇨 환자들이 증상이 좀 심해지면 발기력이 거의 유지가 안 되거나 발기가 안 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혈관 질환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 제가 이 제품을 어, 계속 실험을 하면서 먹고 하면서 느꼈던 거는 어, 저한테도 굉장한 도움이 많이 됐었고요.
네.
그리고 어, 사람에 따라서 아주 이제 어떤 질병이 없는데도 어, 성기능 사용을 너무 오랫동안 하지 않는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바로 저희 제품을 먹어도 효과를 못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혈관이 서서 열관, 열리지 않은 거거든요. 감각이 무뎌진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어, 저희가 하루에 한, 한 알씩 삼 일 정도를 꾸준히 먹어보라는 얘기도 저희가 제안을 합니다. 그랬을 때, 어, 반응 자체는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거의 다, 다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성생활을 오래 안 하신 분들은 일단 혈관들이 조금 이제 다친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이렇게 어 이렇게 먹으면서 서서히 그 효과가 효- 아니 저기 반응을 볼 수, 나타난다는 얘기죠.
네네네네.
아, 예를 들면 다른 데는 또 듣자니까 이제 이게 혈행을 어, 많이 개선시켜 주기 때문에 여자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도 있을까요?
음.
여자가 먹어도 되나요?
피부 질환에, 피부 같은 경우도 좀 좋아진 경우가 있고요.
네.
혈액순환을 이제 개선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실험을 했을 때, 어, 이걸 먹고 나서는 두통이 없어졌다 하는 여성분들도 꽤나 많이 봤습니다.
그 말씀은 이제 이 혈관을 문제를, 혈관적인 문제를 많이 개선시켜 줄 수 있다는 얘기 같은데, 맞나요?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예를 들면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그 무릎 관절이라든지 또 허리가 약간의 좀 많이 안 좋으셨던 분들도 그 뼈와 뼈 사이에 그 혈, 지나가는 혈행을 어, 개선시켜 주니까 허리나 무릎에도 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봐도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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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제가 이제 전문적인 그쪽에 지식이 없어서 정확히 그 말씀드리거나 그런 걸로 해서 저한테 사례가 온 거는 아직은 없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어, 혈관으로 생기는 병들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네. 아, 네. 아, 그 요즘에 그 티비 방송이나 이런 데 보게 되면은 요즘에 그 콜레스테롤 에, 낮춰주는 뭐 뭐지 뭐 폴리 제품이 있거든요.
네. 네네.
예, 그런 거라든지 이런 혈, 그 저기 콜레스테롤 낮춰주고 하는 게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이것도 먹음으로써 혈행 혈관에 도움을 많이 주니까 아주 좋은 거네요.
네. 아, 그럼요.
예,
그냥, 그냥 평상시 복용해도, 어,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는 아주 도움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거는 남녀 성별에 무관한 제품이라고 봐도 되겠다. 그죠?
그렇죠. 여성분들은 외형상 어떤 특징이 안 나타날 수는 있는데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건 거의 맞을 겁니다.
네. 아, 네네네. 그러면 그 이렇게 약간의 그 뭐지 그 만성병 그러니까 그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그 약을 드시는 분들도 먹어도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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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습니다.
네. 아, 예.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어 일단 어떻게 제가 지금 돈이 많다면 저라도 일단 뭐 한번 투자를 해가지고 어, 이 큰 시장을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어, 대표님께서 어, 하시는 메시지가 일단 어떤 투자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투자와 그다음에 투자에 대한 어떤 혜택이 있는지를 좀 알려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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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그 제품을 개발한다고 시간도 오래 걸렸고, 어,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품, 본 제품을 출시하려고 다가오다 보니까 자금이 좀 부족해져서 진행이 좀 어려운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샘플을 진행하면서, 어, 영업망을 많이 구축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수출도 가능한 지역까지 지금 어느 정도 섭외가 돼 있는 상황이고, 어, 제품 판매 루트도 많이 확장이 돼 있기 때문에 제품이 들어왔을 때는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는 확실히 정해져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러면은 일단 어떤 투자에 대한 유치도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그러면은 뭐 투자에 대한 거는 제품 개발에 대한 투자인가요?
아니요, 제품 생산이라는 투자입니다.
예, 아, 예, 생- 개발은 됐고 이제 생산에 대한 투자.
네네네네.
아, 그럼 좀 더, 좀 더 알 수 있는 예를 들면 어느 정도의 금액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그분들이 뭐 가져갈 수 있는 뭐 혜택은 마- 만나서 얘기가 되어져야 되나요?
어, 한 제가 이제 원하는 금액은 한 일억 정도고요.
네,
어, 이제 투자 방식에 대해서는 저희도 이제 고생을 많이 해서 지금 활성화를 시키는 게 목적이고, 투자자는 투자에 대한 이제 이익을 보전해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걸 만나서 협의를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저희가 만나게 되면 투자자분이 절대 손해보지 않는 구조는 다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네.
아, 일억 정도고, 예. 일단은, 어, 일단 관심 있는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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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 어느 정도 자금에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어, 이거는 뭐, 음, 남자라면은 누구나 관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어, 아까 또 말씀하셨던 그, 다른 제품도 하나 더 있다고 들었는데, 예, 그거는 어떤 건지 좀 알려주세요.
네네네네. 그건 여성 제품인데요.
네.
그건 여성 질 세정제로 되어 있습니다. 음, 저희 제품의 특징은 저희가 이제 이 제품을 개발하면서 어, 해외 시장을 좀 공략을 하려고 어, 중국과 일본의 그 샘플을 보내서 실험을 좀 여러 가지를 좀 많이 했었어요.
예. 예.
그랬을 때 어, 기존 제품들이 가지고 있던 단점들을 저희가 많이 보완이 돼 있는데 어, 질 세정에 굉장한 효과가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질 수축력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느슨했던 질이 수축이 된다는 것은 어, 요실금 예방도 되고 요실금에 굉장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제품 같이 이런 세 가지 기능을 다 갖춘 제품은 어, 시중에 거의 없고요. 저희가 중국 쪽에서 진행했을 때도 중국에서 정말 좋은 제품이 있었거든요. 그 제품보다도 월등히 뛰어나다는 저희가 그 판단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시장 규모라든가 어, 여성분들이 꼭 필요한 제품이기 때문에 남성 시장 이상의 시장을 가지고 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에 대한 거는 퀄리티나 이런 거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제품이 생산이 되고 유통이 하게 되면 이것도 기본적인 시장은 확보가 돼 있고 영업망도 어느 정도 구축이 돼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이제 그 개발도 됐고, 이제 생산만 남았네요.
네.
이미 마케팅하고 이제 이미 판매처는 다 확보가 돼 있는 거네요.
예, 예, 예. 네, 네.
아, 그럼 아까 그 남성 제품과 이 여성 제품도 다 똑같다고 보면 되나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아, 그러면 이건 뭐 자금만 있으면은 어, 그 성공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여성 제품은 저희가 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예. 아, 네네.
이게 저희 여성 제품 한 가지 덧붙이면, 어, 이제 이게 주사기 형태의 삽입형이거든요.
네. 네.
삽입형인데 이 제품을 놓고 나서 두통까지 없었다는 얘기까지 나왔었습니다.
그럼 그게 또 혈행에 도움을 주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성분이 그렇습니다. 성분이 천연 성분이라고 그렇습니다.
아, 아, 이것도 천연 성분입니까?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것이 여자분에 대한 수축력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어, 그, 아, 요실금도 도움되고,
네. 요실금 예방이, 네, 네, 네. 그리고 질 건조증에 아주 탁월합니다.
아, 건조에도 도움되고,
네, 여성, 예, 여성들의 그 질 건강이 여성은 전체 건강을 좌우를 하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게 질, 명분은 질 세정제이기 때문에 질 자체를 굉장히 건강하게 만드는 제품이거든요.
예.
그래서 연세 드셔서 어, 요실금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 됩니다.
아, 예, 그러면은 질청소까지.
네.
그러면은 이거가, 어, 이거는, 이거는 그 매일 쓰게 되는 제품인가요? 질세정제가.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처음에는 자기가 이제 필요성이 하는데 저희도 이걸 봤을 때 한 달에 열 개 정도를 저희가 쓰는 걸로 지금 계산을 잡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아, 예, 예. 어, 아주 흥미진진한 아이템입니다.
네네.
어, 이건 정말 그냥 느낌만, 얘기만 들어도 이거는 진짜 되는 상품 아, 투자 계획 같은데, 어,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토대로, 어, 조만간에 저기 좋은 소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뭐 다른 뭐 하시고 싶은 말씀?
네, 이제 이거는 질 건강이라든가 남성 건강에 관한 제품이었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성적으로 저희가 좀 준비를 한 제품이 또 있어요.
네, 네네,
그건 이제 그 성으로 인한 그 성교육이 부족해서 어 여성들의 이제 진정한 오르가즘을 못 느끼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남성이 건강해서 여성하고 좋은 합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술적인 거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오르가즘을 못 느낀 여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한 오르가즘을 극복할 수 있는 저희 제품인데, 어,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이 별로 없는 데다가 어, 저희만큼 뛰어난 제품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제품도 저희가 이제 비밀리에 있지만 그것도 어, 어, 실험이라든가 이런 준비가 다, 되, 다, 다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거는 저희가 이제 투자자 진행이 되시면 같이 협업해갖고 그거를 만들어 볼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렇겠네요.
시장성은 굉장히 큽니다. 네네.
관심 없는 사람은 없으니까.
네네.
그러면 결론은 제품이 이제 남성 제품, 그 다음에 여성 제품, 그 다음에 성생활에 도움을 되는 제품 세 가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네네네.
아, 예, 예. 완전히, 어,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은 말씀 감사하고, 어, 알겠습니다. 아, 예.
제가 한 가지 덧붙이자면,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군에 대한 그 이제 시장성이나 이런 부분을 저희가 좀 확보를 했고, 이제 마케팅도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하고 같이 가게 되면, 어, 절대로 투자자는 손해 보는 게 아니라 꼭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저희가 정착해 될 거고, 페널티까지 저희가 적용해서 투자 유치하는 분한테 보장을 해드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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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미팅하면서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뭐, 이혼율이 높고 뭐 성격 차이도 라고 하는데 이런 성적인 생활의 차이가 많아서 이혼을 하는 커플도 많다는데 이 세 가지 제품은 진짜 관심 가는 획기적인 제품이네요.
네네네.
예. 아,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하고 제가 또 어, 조만간에 미팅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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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투자 미팅을 잡아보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네.